무릎을 더 굽혀서 어 인사이드 치면 안 돼. 공 어디가 어디가 공이 어디 가니? 다시 다시 준비.
이렇게 이거 한 번에 오십 개 해야 돼요?
일단 해봐. 어디가?
몇 개 해야 돼요?
일단 해. 열 개. 어디 가지?
이렇게 이렇게가 하나, 이렇게가 하나예요?
공이? 일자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? 어. 열 개만 준비. 시작. 하나. 세게 밀잖아. 너무 세게 밀잖아. 둘. 살살 밀어도 된다니까. 셋. 거봐, 세게 미니까 네가 몸이 못 쫓아가잖냐. 더 살살. 그렇지. 뭐하냐. 잡지 말라니까, 발바닥으로. 거봐, 너무 세잖아. 컨트롤이 아예 안 되지 않냐. 아예 안 되잖아. 아웃사이드, 아웃사이드만 쳐야 되는데. 그렇지. 그 너무 세잖아.